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완전히 새로운 기회를 만나볼 수 있는 기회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도지코인이 그 주인공인데요. 부동산 투자로 땅값 오를 때를 기다리듯 도지코인은 지금 저점에서 시작해 하늘을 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확인된 호재들이 터지면서 이 코인은 단순한 밈을 넘어 부동산만큼 강력한 투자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산을 몇 배로 불릴 가능성이 눈앞에 펼쳐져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 도지코인의 상승 전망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최근 도지코인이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레이싱 분야의 파트너십인데요. 최근 데블린 디프란체스코 레이싱팀과 협력하여 오월 이십오일 열리는 백구 회 인디애나폴리스 오백 레이스에 도지코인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팬들이 도지코인의 시그니처 로고인 시바견 로고를 중심으로 차량 디자인을 투표로 결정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도지코인의 대중적 인지도를 더 높이고 브랜드 가치를 강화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실생활 노출은 새로운 투자자 유입 촉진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최근부터 도지코인의 이티에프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도지코인의 이티에프 신청을 에스이씨에 제출했던 부분이 일 차 승인이 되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내용이고요. 아직 결정적인 승인은 아니지만 가장 규제가 많았던 에스이씨 측에서 승인을 해줬다는 건 사실 이 차에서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데요. 만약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비트코인 이티에프 유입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만 흡수를 해도 시장 자본이 일조 달러 이상은 증가합니다. 뿐만 아니라 도지코인 가격이 칠 점 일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분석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지속적인 영향을 또 받고 있죠. 여전히 머스크는 트윗이나 테슬라 관련해서 도지코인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 테슬라 주가와 코인시장의 도지코인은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이 어쩌면 기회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도지코인의 상승 전망은 굉장히 높다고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언제가 가장 저렴한 가격이고 언제가 팔아야 하는 고점인지 사실 일반 투자자들은 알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방법이 없진 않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저점, 고점 잡는 가장 쉬운 방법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상승 상장 일자는 몰라도 상장 임박, 상승 임박 정도는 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정확한 on-chain 분석을 통해서 고래의 거래량, 매집량을 확인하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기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정을 배제한 에이아이가 알아서 다 해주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적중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검색기가 고래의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 특히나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이 검색기의 신호가 뜬다면 머지않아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가 있다 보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검색기로 저번 페페 상장 시기 맞췄었는데요. 당시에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딱딱 알려줍니다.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어려운 지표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수익률이 입증되면 다음 달부턴 정식적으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요. 그 전에 보완해야 할 부분 체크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오늘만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인데요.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입니다. 순위 그래프를 확인하시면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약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며칠 전에 이 검색기로 엘프코인 들어가서 네 시간 만에 딱 오십 퍼센트, 유엑스링크 들어가서 바로 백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그냥 드려볼 테니까요. 먼저 편하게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수익을 톡톡히 보셨다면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니까요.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개인정보로 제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직접 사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빗썸 많이 사용하시죠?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매 타점 검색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아래에 제가 참여 링크를 하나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따로 다른 걸 하지 않으셔도, 번호를 외우지 않으셔도 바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여기에 문의에다가 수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만 이용하시면요. 앞으로 번호를 외우시거나 어렵게 헷갈리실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연결되니까요. 편하게 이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적중률 정말 좋습니다. 지금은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 보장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제가 삼 개월 정도 사용을 해본 결과 아직까지 정말 손실을 한 번도 보지 않았습니다. 물론 미미한 상승이었지만 그래도 손실을 안 본 게 어디예요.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